안녕하세요, 만산입니다. 오늘은 천마 좀 시간 내서 잠깐 좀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저지대이고요. 뭐 저지대 사냥은 자주는 안 합니다만 천마는 해야죠. 이렇게 숙주목이 있고, 여기가 지금 작년에 몇 개 따던 곳 근처에 왔길래 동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기 보이시나요? 네. 아유, 싹대가 큰 튼실하게 좀 굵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싹이 두꺼울수록 천마가 좀 두꺼운 겁니다. 얇으면 천마도 얇고요. 네. 뭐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긴 영상을 찍질 않아서 중간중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예. 여기다가 숙주목을 좀 영양분 되라고 참나무를 좀 가져왔고요. 속에다도 좀 넣어주고 위에다가도 이런 거는 큰 거 같은 게 위에다가도 또 얹어놔야 됩니다. 아, 예, 홍천마고요. 이 영양분이 자동으로 그냥 저 참나무가 쓰러지면서 영양공급까지 하고 있네요. 아유, 아주 튼실합니다. 나 집에 있어가지고 또 캐기도 좋고요. 아유, 예, 아주 아까보다 훨씬 좋은 거네요. 속에다도 넣고 또 위에다가도 또 이렇게 올려놓고 하면 좋을 것 같아 갖고요. 아, 오늘 오후에 잠깐 짬내서 천마산행을 좀 왔었고요. 오늘은 뭐 어제 좀 큰 산 좀 갔다 와갖고 피곤해서 오전에 잠깐 좀 쉬고 뭐 살 거 사고 오후에 잠깐 좀 들어왔었습니다. 뭐 하여튼 오늘 천마를 뭐 몇 군데 좀 안 나오고 누가 선기 왔다 간 건지 그걸 모르겠으나 좀 소량만 채취하고 하산합니다. 이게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 그래서 주로 저는 따게 되더라고요. 캐게 되더라고요. 예.
될 수 있으면 저는 화전민터 이런 데를 좀 주로 좀 보고 다닙니다만, 이제 천마는 좀 저지대 쪽에 많이 좀 다녀야 돼서, 근데 여기는 좀 개미, 아니 거미가 좀, 거미줄이 좀 많이 좀 있는 편이죠. 그래갖고 좀 귀찮아서 좀 개척을 좀 많이 안 한 상태였습니다만, 천마가 몸에 그렇게 좋은데 좀 더 개척을 좀 노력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토요일인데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